단 3번의 매매에서 저는 영상 초반 진입 시드에 약 2배 가까이 수익을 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장대봉입니다. 이번 영상은 제가 어떤 식의 관점과 근거로 타점을 진입하는지, 손절과 익절은 어디에 설정을 하는지를 실시간으로 녹화해서 보여드리기 위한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이전 장대봉 영상에서 다룬 내용들만을 토대로 근거를 잡기 때문에 그 내용들을 응용해서 실전 매매에 적용시킨 종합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시는 화면은 23년 4월 21일 비트겟 비트코인 선물거래 차트입니다. 비트코인이 15.5K부터 31K까지 힘있는 상승을 한 시점에서 조정의 흐름으로 갈 법한 긴 음봉 캔들이 나왔습니다. 당시에 아직 상승의 추세가 깨진 흐름은 아니었지만 혹시나 큰 조정을 대비해서 15.5K부터 상승한 되돌림 구간을 피보나치 되돌림으로 먼저 파악해 보기로 했습니다. 그 다음은 피보나치와 매물대가 겹치는 구간을 표시해놓고 4시간 봉으로 넘어가서 현재 구간에서 대응해 볼 만한 매물대를 파악해 놓습니다. 4시간 봉 기준 캔들이 지지와 저항을 상대적으로 많이 받았던 두 구간을 우선적으로 표시했고요. 여기서 31K를 향한 마지막 상승의 출발점이었던 이 구간과 현재 나온 최고점을 피보나치 되돌림을 이용해서 찍었습니다. 캔들이 이미 618 되돌림을 넘겼기 때문에 다음 구간인 786과 886 구간을 사각형 영역으로 표시해두고 롱 포지션 진입을 위해 캔들이 도달할 때까지 기다렸습니다. 롱 포지션을 노린 이유는 간단합니다. 첫 번째, 4시간 봉 기준으로 매물대의 하단 구간이고 지지로 인한 상승 후에 처음 도달하는 구간이기 때문에 바로 무너지기보단 적어도 한 번은 지켜줄 확률이 높다고 생각했습니다. 두 번째, 886 자리에서는 롱 포지션이 훨씬 손익비가 좋은 자리입니다. 최근 전체적인 장세의 흐름도 상방이었고 전체적인 장세의 추세가 깨진 상황도 아니었습니다. 롱 포지션의 손절폭은 마지막 상승의 시작점을 깨는 것을 기준으로 잡으면 되기 때문에 손절폭은 크지 않은 반면 롱이 성공한다면 손절폭보다 더 큰 폭을 익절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head and shoulder 패턴도 보였습니다. 이후에 방향이 하방이라고 하더라도 현재 구간에서는 오른쪽 어깨를 그리러 상승하는 그림이 좀 더 자연스럽고 확률이 높아 보였습니다. 시간이 지나고 캔들이 제가 원하는 타점까지 왔는데요. 마지막 상승의 시작점 대비 0.886 되돌림에서 캔들이 더 이상 하방 이탈하지 않고 지키는 흐름이 나오고 있어서 롱 포지션을 진입했습니다. 추가로 시간 봉상 상승 divergence도 걸려 있습니다.
종합해보면 상대적으로 현재 구간에서는 롱 포지션이 유리하고 손익비도 좋은 자리라 판단했습니다. 큰 그림에서의 expanded flat의 형태의 반등을 생각했기 때문에 되돌림 연장값 허용 범위인 1.382까지 허용 범위로 보고 1.414 구간인 26.7K를 손절 라인으로 잡았었고 타겟가는 확장값 기준 1.618 구간인 28.3K로 생각해놨습니다. 저는 트레이딩을 할 때 가격이 목표가에 도달하지 않더라도 어느 정도 수익권이 생기면 진입 물량의 반을 익절하려고 노력합니다. 선물거래는 혹시나의 상황을 대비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내가 설정한 목표가까지 다이렉트로 가주면 좋겠지만 내 생각과 반대로 갈 상황을 대비하기 위해서 현재 수익권일 때 물량의 반을 수익으로 확정 짓고 나머지 물량의 손절가를 최대한 포지션 진입한 곳에 설정한 다음 목표가까지 홀딩하는 매매를 하려고 노력합니다. 이렇게 하면 손절이 나더라도 어느 정도 수익을 보고 포지션이 종료되기 때문에 좀 더 큰 수익은 못 보더라도 결과적으로는 수익으로 포지션을 종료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시장가로 진입 수량의 반을 익절했고요. 손절가는 짧게, 익절가는 피보나치 확장 1.618에 설정해놨습니다. 하루가 지나고 손절가는 포지션 진입가보다 조금 위로 바꿨습니다. 시간이 지나고 제 목표가였던 확장값 1.618에 캔들이 도달했는데요. 다행히 손절가 터치 없이 원하던 방향대로 나와줬고 물량 반 익절했던 포지션 12% 수익과 나머지 홀딩했던 물량은 88% 익절로 포지션 종료됐습니다. 다음 포지션 진입 관점은 간단하게 봤습니다. 이전에 4시간 봉 몸통으로 뚫지 못했던 구간을 다시 4시간 봉 몸통으로 안착하는 것을 손절 기준으로 잡고 숏 포지션의 진입 타점은 이 파동에 대한 피보나치 연장값으로 잡았습니다. 연장값 1.618에서 손절 라인까지는 대략 0.5%의 손절폭이 나오고요. 레버리지 20배를 쓸 거라서 대략 마이너스 10% 손실폭이 될 것 같습니다. 시간이 지나고 캔들이 숏 손절 라인까지 올랐고 1시간 봉 마감이 제가 체크한 라인 위에서 마감을 못 시켜서 포지션 홀딩을 할까 말까 고민을 좀 했었는데요. 5분 봉으로 바꿔봐도 캔들이 버티면서 밑으로 안 빠지고 시간봉 양봉 캔들의 힘도 셌습니다. 이후에 1시간 봉 몸통 마감이 손절 라인 위에서 된 걸 보고 손절을 쳤고 약 마이너스 15% 정도의 손실이 났습니다. 이 구간에서는 이러한 박스권의 형태를 기대하고 숏을 들어간 건데 시간봉 몸통이 이전 저항대 위를 뚫고 마감을 시켜서 추가 상승의 여지가 생겼기 때문에 숏 포지션을 종료한 겁니다.
만약 포지션을 유지했다면 더 큰 손실을 봤을지도 모릅니다. 현재 화면은 4시간 봉이고 당시 무빙이 아주 살벌했는데요. 이때가 FOMC 발표가 있던 시기였습니다. 확고한 관점이 있더라도 무빙이 위아래로 살벌하기 때문에 FOMC 발표 기간엔 매매를 쉬는 것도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이후엔 조금 관망하다가 그 다음 매매는 이 구간을 다시 하방 이탈해서 캔들이 저항을 받는 것을 보고 일주일 뒤인 5월 3일 숏 포지션을 진입했습니다. 현재 화면은 15분봉 프레임이고 이걸 4시간봉 프레임으로 바꿔서 보면 이런 모양이고요. 바로 전에 손절로 매매를 종료한 구간이 여기입니다. 관망 중에 또다시 중요 구간 하방 이탈이 나왔고 이후에 시간봉 몸통으로 다시 뚫지 못하는 것을 보고 숏 포지션을 진입했습니다. 실시간 매매에서 왜 진입을 했는지에 대한 진입 근거를 메모해봤습니다. 나중에 포지션이 종료됐을 때 매매를 성공했던 실패했던 본인이 어떤 근거로 진입했는지 되돌아볼 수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메모를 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고 진입했던 포지션은 약 8%의 수익권이었고요. 5월 3일에서 4일 넘어가는 새벽에 어떤 발표가 있었던 관계로 1차 익절가는 그대로 두고 이전 고점으로 설정했던 손절가를 28.7K 구간으로 수정했습니다. 손절가를 28.7K로 변경한 이유는 또다시 저 구간 위로 캔들 몸통이 넘어가면 저항대였던 곳이 다시 지지대로 바뀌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를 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때 시간은 5월 3일 오후 9시쯤 됐고요. 여기까지 포지션 세팅하고 대기했습니다. 시간이 지나고 긴 음봉이 떨어지면서 1차 익절가를 터치했고 진입 물량의 반이 익절되면서 약 17%의 수익이 났습니다. 이때 관점은 여기 라인을 하방 이탈할 것 같았고 물량의 절반을 17%의 익절로 끝냈기 때문에 손절가는 포지션을 진입했던 본절가로 바꾸고 조금 욕심을 부려서 나머지 물량을 홀딩해 보기로 했습니다. 당시에 나머지 물량은 약 28% 정도 수익을 보고 있었는데요. 새벽에 발표 때문인지 제 생각과는 반대로 장대 양봉이 터지면서 본절 로스가 나갔습니다. 손실률은 약 마이너스 0.2% 정도로 마무리됐고 저의 관점이 틀려서 방향은 반대로 갔지만 아쉽다거나 하는 마음은 없습니다. 방향은 틀렸지만 저는 이번 매매에서 수익 17%, 손실 마이너스 0.2%로 포지션이 종료됐고 결과적으로는 수익으로 매매를 마쳤습니다. 만약 손절가를 본절에 설정하지 않았다면 17%의 수익금도 반납하고 아마 손실로 물려 있었을 겁니다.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리고자 하는 핵심은 바로 손절가의 중요성 그리고 예측보다는 어떤 대응을 했느냐입니다.
장대봉 단톡방에 계신 분들을 보면 손절가를 설정하지 않는 경우를 정말 많이 봤는데요. 본인의 관점과 방향이 99.9%가 맞다는 확신이 있더라도 선물거래는 0.1%의 틀릴 확률을 꼭 대비해야 합니다. 손절가를 세팅하기 위해선 최대한 짧게 잡아야 하고 그에 맞는 포지션 진입 근거가 있어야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포지션 진입 근거는 엘리어트 파동이나 harmonic 같은 뭔가 듣기만 해도 복잡해 보이는 것들이 아닌 단순 매물대와 캔들의 패턴, 피보나치 비율로만 접근했습니다. 근거를 만든다고 해서 절대 거창할 필요도 없고 이러한 가정들이 전부 예측이 아닌 대응의 가정이라는 걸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보셔서 아시겠지만 저는 모르는 자리에선 매매하지 않습니다. 자리가 애매할 땐 일주일 정도 매매를 하지 않았고 제 기준으로 뭔가 보일 때만 매매를 했는데요. 단 3번의 매매에서 저는 영상 초반 진입 시드의 약 2배 가까이 수익을 냈습니다. 매매를 많이 하지 않고 아는 자리에서만 매매해도 시드가 우상향할 수 있다는 걸 꼭 기억하시고 포지션 진입에 어려움을 겪는 분들은 영상을 돌려보시면서 장대봉은 어떤 근거로 포지션 진입과 손절을 세팅하는지 파악해 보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선물거래 관심이 있으시다면 장대봉 평생 최대치 할인 링크로 최고의 혜택 받으시면서 선물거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